이공계생 왕이의 유튜브로 돈 벌기.
안녕하세요, 왕이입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채널에서 무료 음악을 듣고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주소는 youtube.com/audiolibrarykr입니다. 네, 일단 채널 예고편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네, 음악을 장르별로 노래를 한 곡씩 짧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악을 듣다가 마음에 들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었죠? 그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해당하는 음악이 정상적으로 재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남은 음악들을 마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음악을 모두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재생 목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생 목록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슬픔, 그리고 화남 이런 식으로 분위기 있는 음악들이랑 그리고 영화 음악, 그리고 힙합 and 랩 같이 장르별로 음악이 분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 목록을 보니까 400개 이상의 음악이 무료로 지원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채널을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다른 외국어로도 이렇게 지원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 동영상에 사용할 배경음악을 무료로 다운로드 하세요 라고 적혀 있죠. 여기 있는 음악들은 유튜브의 수익형 동영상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사용하기 전에 이용약관 관련된 내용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를 해서 읽어볼까요? 동영상에 사용할 배경음악을 무료로 다운로드하세요. 이용약관, 라이브러리 음악 파일을 포함하여 음악 라이브러리 사용 시 유튜브 서비스 약관을 준수해야 합니다. 본 라이브러리의 음악은 귀하가 제작한 동영상 등의 콘텐츠에서만 사용되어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동영상에서 이 라이브러리의 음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악 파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수익 창출형 동영상에도 이 음악을 사용할 수 있다고 분명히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의 음악을 다운로드하면 다음을 하지 않겠다고 동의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러한 음악 파일이 포함되어 있는 동영상 등의 콘텐츠와 별도로 라이브러리의 음악 파일을 제공, 배포 또는 연주하는 행위, 독립형 배포는 해당하지 않음. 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별도로 음악 파일을 제공, 배포, 연주하는 행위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영상에 뭐 배경음악이나 이런 걸로 포함돼서 좀 혼합된 콘텐츠를 사용하는 것은 괜찮은데 여기 있듯이 이제 음악 파일만 따로 제공을 한다거나 그리고 배포하거나 연주하는 행위는 안 된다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는데요. 예외사항으로 독립형 배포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독립형 배포라고 되어 있어서 좀 언어가 어려운데 영어로 보시면 이제 stand alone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보면은 stand alone 이제 독립형이란 독립적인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다른 뜻으로 또 보시면은 이제 따로따로라는 내용도 있는데 그 내용을 적용해서 보시면 여기 있듯이 이제 라이브러리의 음악 파일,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파일이 한 400개 이상 있었죠. 이거를 뭐 한꺼번에 제공하는 건 안 되는데 뭐 거기 있는 음악 파일 한두 개를 이제 따로 배포하는 것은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라이브러리 음악 파일을 불법적인 방법으로 사용하거나 불법 콘텐츠와 관련하여 사용하는 행위. 그러니까 뭐 불법적인 거 있죠. 도박이나 뭐 불법 뭐 성인 콘텐츠 이런 거에서는 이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 있는 음악 파일을 배경음악으로 또는 뭐 다른 방법으로든 사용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 서비스 약관이 있는데요. 이 약관도 참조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여기에 적혀있죠. 유튜브 서비스 약관을 준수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약관을 준수하셔야 하는데요. 일단 들어가서 보시면 요 내용입니다. 이렇게 조금 길게 있는데요. 이거를 읽어보시기에는 좀 귀찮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읽어보셔야 합니다. 제가 여기 있는 내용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하는 문제는 제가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여기 있는 내용으로 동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처음에는 100개에서 200개 사이였던 것 같은데요. 어느덧 400개가 넘어갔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음악들이 계속적으로 업데이트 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채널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정보나 새로 업로드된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